고객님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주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본 차량은 벤츠 S클래스, 벤츠 S350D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9년형 모델이고요, 20년 등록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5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어찌 보면은 가성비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1억 3천, 1억 5천 정도에 판매됐던 차량인데요, 지금은 상당히 많이 감가가 된 모델입니다. 바디코드는 W222이라는 코드명으로다가 판매가 되었던 벤츠 S350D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W222 바디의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헤드라이트에 day running light도 이렇게 세 줄로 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는 multibeam LED 헤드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multibeam LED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요, 렌즈 뒤편에 LED가 약 한 70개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능동형 헤드라이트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전면부 쪽에 그릴 가운데 쪽에 보시게 되면 전방의 차량과의 거리를 측정하는 라이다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들어온 지는 며칠 안 됐어요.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요즘 시즌 자체가 꽃가루가 한참 날리는 데다 보니까 하루만 세워놔도 <laughs> 노랗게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고하기 전에는 당연히 다시 한번 세차 및 광택 모두 다시 작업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 쪽의 유리를 보시면요, 벤츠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게요, 요 앞쪽에 두 개의 센서가 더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한 주행을 하기 위해서 앞 유리 쪽에도 센서가 두 개가 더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운전석 쪽부터 보시게 되면요, 이 차량은 관리 상태 또한 상당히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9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타이어는 4장 모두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휠 스크래치가 조금씩은 있습니다. 그 점은 감안해 주시고요. 도장면 측면 쪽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깔끔한 광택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뒤쪽 휠도 보시게 되면요, 19인치 휠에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쪽도 휠은 살짝의 스크래치 있는데 충분히 복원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요, 트렁크 공간은 S클래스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골프백 2개 정도는 충분히 실릴 수 있는 공간 보실 수 있고요. 밑에 쪽에도 이렇게 작은 수납이 가능합니다. 내장재 사용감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식 파워 트렁크 작동이 정상적으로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테일라이트 마찬가지로 full LED taillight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크래치나 깨짐은 없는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S클래스답게 soft closing door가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뒤 휠 타이어 잔여량도 80% 정도 남아 있고요. 생활 스크래치는 조금씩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 상태 한번 만나봤고요. 실내 공간 한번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 운전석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같은 경우가 가장 사용감이 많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석 가죽 상태 그리고 스티어링 휠 컨디션을 저는 상당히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들 중 하나입니다. 보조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요, 거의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1인 대표님이 보통 많이 사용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운전석 도어 쪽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메모리 3단계 조절 가능하고요. 전동식 시트 조절, 그리고 보조석 시트의 조절을 가능합니다. 하단으로 보시게 되면은 창문 윈도우 컨트롤러와 그리고 트렁크 버튼까지도 위치해 있습니다. 자, 현재 적산거리 14만 9천 km 주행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앞에 전면 유리 쪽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휠 쪽에 보시면 왼쪽에 이렇게 반자율 주행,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 버튼이 위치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헤드라이트 컨트롤러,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레버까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열선 핸들 버튼이 위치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전면에는 송풍구 6개, 그리고 대시보드에도 가죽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부 대시보드는 보통 가죽을 사용하지 않는 차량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 아무래도 고급 차량이다 보니까 당연히 대시보드도 가죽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차량 키 두 벌 모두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미디어 컨트롤러 버튼이 위치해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주행 모드 select 이쪽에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물론 뭐 볼륨이라든지 멀티미디어 이쪽에서 조절이 가능하고요. 상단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frameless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위쪽 선루프는 듀얼 선루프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빔이 있는 개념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선루프가 이렇게 부드럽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레일에 모래가 끼거나 하게 되면은 움직일 때 소음이 나거나 아니면 약간 버벅거리는 증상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 전혀 없고요. 정상적으로 스크린 처짐이나 이런 부분도 없이 깔끔하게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2채널 블랙박스, 벤츠 정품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전후면 사방향 카메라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좌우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가이드라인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차량이 아무래도 5m 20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주차가 좀 어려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이라든지 아니면 around view 카메라를 활용하시면은 보다 손쉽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1열 공간 한번 만나봤고요. 2열 가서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에 한번 와봤습니다. 350D 중에서도 이 차량 long body가 아닌 short body 차량입니다. short body를 제가 굳이 가져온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굳이 long body가 필요 없는 분들 분명 계실 수 있어요. 내가 의전을 할 거다, 내가 뒷자리에 탈 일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고 내가 운전을 주로 하고 뒤에는 아이들이 가끔 주말에 타는 정도입니다 라고 하신다면 S350D short body만 하더라도 정말 가성비 좋고 충분한 사이즈라고 볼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제가 뒷자리에 타보더라도 상당히 넓은 공간을 보실 수가 있어요. 무릎 legroom 쪽에도 보시면 주먹 하나 정도, 헤드룸에도 주먹 하나 정도의 공간이 있고요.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개별 송풍 좌우 독립형으로다가 2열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ir ventilation 자체가 보시면은 전면 2개, 측면에 B pillar에도 각각 하나씩 총 4개의 air ventilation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powder room mirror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옷걸이 같은 거 걸 수 있게 있고 복서등도 들어가 있어요. 이런 부분 보시더라도 S350D 같은 경우만 해도 충분한 공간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물론 long body 같은 경우에 좀 더 길고 좀 더 편안한 사이즈를 보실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다가 다가간다고 했을 때는 운전자 비율이 좀 더 높다라고 하면은 S클래스 short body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오늘 만나본 차량 S350D 차량 한번 만나봤는데요. 나가서 이 차량에 대한 금액과 스펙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만나본 차량 벤츠 S350D short body 차량 한번 만나봤습니다. 350D 디젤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드리면요, 이 차량은 2019년형 모델입니다. 20년 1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현재 적산거리는 15만 킬로가 채 되지 않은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좀 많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 있는 조건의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연식 대비 키로수가 조금 많은 게 차라리 낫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부분에서냐, 15만 킬로미터 주행하면서 소모품 관리도 깔끔하게 된 차량이고요. 사고 교환 없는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 오히려 주행을 안 한 차량이 잔고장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좀 더 키로수가 많이 있고, 그렇다는 얘기는 지방을 많이 다니는 경우는 충분히 제가 보기엔 차량 관리 상태, 차량 상태가 훨씬 더 뛰어난 차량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신차 출고가가 1억 3천에서 1억 5천 사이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인데요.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에 준비해 봤습니다. 이 차량 금일 판매하는 가격 4,250만원, 4,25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벤츠 S350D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현금 할부 그리고 고객님 타신 차량 대차 가능하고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상단에 현주환 중고차 TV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보다 좋은 차량으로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과의 소중한 연을 이어가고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